열왕기하 팔 장 십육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어, 오늘 본문은 좀 뭐라 그럴까요? 안타까운 또는 답답한 그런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우선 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제 말씀에 봤는데 그 이후의 역사가 지금 팔 장 십육 절서부터 십일 장 십육 절까지 쭉 이어집니다. 근데 그 이어지는 말씀들이 어, 그 이제 대부분 다 북왕국 이스라엘과 유다의 역사 속에서 아람 왕의 침략, 그 영향으로 생겨진 여러 그 사건들, 이런 것으로 이어져요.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 아람 왕과 아람 왕 하사엘이죠. 어, 하사엘의 침략과 어, 유다 왕 아하시야가 그 아람 왕과 싸우다가 부상을 입은 자기 친척이죠. 지금 이따가 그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어, 문병을 와요. 문병을 왔다가 오늘 본문은 문병을 왔다 하는 걸로만 끝나는데 이어지는 본문들을 이제 쭉 보면은 거기서 에후의 반역에 휩쓸려요. 에후가 앞에 나왔었죠. 이제 선지자 엘리야가 에후를 차기 왕으로 이렇게 세웠잖아요. 그 에후의 반역으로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 왕이 죽을 때 남왕국 이 아하시야도 함께 죽습니다. 아합의 집을 하나님이 심판할 때 남유다의 왕도 휩쓸려 버린 거죠. 근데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됨으로써 남왕국 유다에 엄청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그래서 오늘 매일 성경의 제목이 누구와 연합할 것인가 이렇게 했는데 그 뭐 설명 내용은 안 읽어봤지만 이 누구와 연합할 것인가 하는 이 연합이라는 단어로 이 본문을 사용을 어, 그 표현을 한 것이 적절해요. 근데 이제 연합이라는 말은 조금 약간 어려운 말이에요. 어, 누구와 교제할 것인가, 이렇게 조금 더 어, 쉬운 말로 표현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본문은 당신은 누구와 교제하십니까? 이렇게 잡고 싶습니다. 이 비극의 씨앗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먼저 십육 절서부터 십구 절을 보시면 거기에 어 이제 어떤 이야기가 나오느냐면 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어 요람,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오 년에 여호사밧이 유다 왕이었을 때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그러니까 여호람, 요람 이름이 비슷하죠. 근데 사실은 뭐 거의 같은 이름이라고 봐도 돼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북왕국은 요람, 남왕국은 여호람이 됐는데, 어, 여호람이 왕이 될 때 나이가 삼십이 세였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아버지 여호사밧이 장기 통치를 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요. 팔 년 동안 통치를 했다. 사십 세에 죽었다는 이야기겠죠. 어, 그리고는 십팔 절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여러분, 이 그가는 누구예요? 유다 왕, 남유다 왕 여호람입니다. 그러면 유다 왕은 누구의 길을 가야 하느냐면, 하나님께서 이 열왕기 하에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 이 한 왕이 죽었을 때 그가 다윗의 길을 갔느냐 다윗의 길을 가지 않았느냐, 이것이 이 사람을 판단하는 근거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이 말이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 또는 믿었어도 예수님의 길을 갔느냐 안 갔느냐, 또는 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무슨 좁은 길을 갔느냐 넓은 길을 갔느냐 이런 거겠죠. 하여튼 그런 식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그가 다윗의 길을 가야 하는데 다윗의 길을 가지 않았다가 아니라 아예 북왕국 아합 왕의 집과 같이 하였다 그래요. 이런 표현이 남왕국 왕에게 나오는 예가 많지 않아요. 그런데 여호사밧의 자식들만 그래요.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인데 그 자식 이 요, 여호람과 여호람이 죽은 뒤에 왕이 되는 아하시야. 이 아하시야 얘도 사실은 어, 그 아합 집안에서 썼던 이름을 따서 쓴 거예요. 그러니까 요 여호사밧의 가정이 참 이상한 것은 북왕국 아합의 집과 여호사밧의 집이 서로 이름을, 자식들의 이름을 교대로 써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러분 이제 추석에 친척들이 많이 오시고 그러는데 여러분의 사돈집 아들 이름을 우리 손자 이름으로 쓰고 우리 아들 이름을 사돈집 손자 이름을 쓰는 거예요. 서로 이렇게 교대로.
그러니까 이 사돈간이 얼마나 끈끈하게 서로 얽혀 있고 서로 좋아했으면 자식들 이름을 갖다 쓸 정도로 그렇게 친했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게 친하면 안 되는 집안이에요. 왜? 아합은 지독한 바알신 숭배자예요. 이름만 이스라엘이고 말을 할 때 뭐 여호와 어쩌고 하지만 속은 바알 숭배자예요. 우리로 말하면 뭐 부처를 섬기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아예 일 년에 한 반, 육 개월은 절간에 들어가서 숙식을 하는 사람. 그런 집 보고 사돈을 맺은 것도 좀 그렇지만 그런 집 보고 너무 친해가지고 서로 아들 이름, 딸 이름을 바꿨을 정도면 이건 그 사람 신앙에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호사밧은 총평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지만 그 속을 들어가 보면은 이 문제, 누구와 연합할 것인가, 누구와 교제할 것인가, 이 문제는 완전히 실패를 하고 실수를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는 아무 영향이 없이 잘 살다가 죽었지만 그 아들 손자대에 가가지고 엄청난 일을 겪는 거죠. 오늘 말씀은 그 엄청난 일까지는 안 갔는데 이제 쭉 이어지는 말씀들이 그런 거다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어, 다윗의 길을 갔느냐 안 갔느냐 따져야 할 유다 왕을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라고 하는 이 표현을 성경이 한다는 것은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다. 신약식으로 말하면 천국 백성이 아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다 하는 것과 똑같아요. 왜 그러느냐? 이는 그 이유를 이렇게 말을 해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아합의 딸이 아내가 되었으면은 이 아내는 누구죠? 이 아내는 아달랴라고 하는 여잔데 이게 누구냐면 여호사밧의 며느리죠. <laughs> 아니 목사님 뭘 말을 그렇게 하십니까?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것은 여호사밧이에요. 여호사밧이 자기 며느리를 아합의 딸로 했다라는 것이 이게 문제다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의 딸을 며느리로 삼아 놓으니까 추석 때 오지도 않잖아요. 그죠? 교회 간다. 교회, 나 교회 가기 싫다고 아예 안, 교회 다니는 시아버지 시어머니 꼴 보기 싫다고 아예 안 와버려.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지금 말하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요즘 우리 주변에 있나요, 없나요? 많아요. 그래서 여호사밧 같은 실수를 우리도 하고 있다. 그래서 뭐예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이게 결론이죠. 그래서 이 십팔 절 십구 절이 굉장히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좀 정리를 해보면은요. 자, 북왕국 이스라엘 왕 아합입니다. 남왕국 이스라엘 왕 여호사밧입니다. 둘이 사돈이 됐어요. 그래서 여호사밧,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아내가 아달랴예요. 이 아달랴는 아합과 이세벨의 딸입니다. 그리고 그 아합과 이세벨의 아들이 아하시야예요. 그리고 이쪽은 여호람입니다. 그런데 아달랴와 여호람의 아들 이름이 아하시야예요. 북왕국 왕 아하시야와 똑같은 이름을 갖는 거죠. 근데 아하시야의 아들 이름이 요람입니다. 이 요람은 여호람으로 읽어도 상관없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금방 제가 말한 것처럼 그 아들 손자대의 이름을 바꿔 쓰고 있는. 그래서 이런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이 믿음 좋은 사람이 불신앙의 사람과, 그것도 그냥 불신앙이 아니라 엄청난 우상숭배자와 깊은 교제, 제가 말하는 이 교제가 깊은 교제예요. 그러면 얕은 교제도 있느냐? 얕은 교제 있죠. 얕은 교제는 이런 거죠. 어, 우리 아파트 옆집이나 윗집이나 아래층 사람이 예수 안 믿는 불신자예요. 그 중에는 무당도 있을 수 있어요. 그 중에는 뭐 불교를 아예 그냥 주지스님 수준으로 믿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위아랫집에 살면 나는 아파트를 이사 가야 할까요? 안 가야 할까요? <laughs> 그런 이야기예요. 그거는 얕은 교제죠. 그래서 아, 아파트에서 이제 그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하는데 문이 쫙 열렸는데 그 사람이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먼저 가시라고 하고 나는 안 타. 그래야 되나요? 타야 하나요? 그런 것이 깊은 교제가 아닌 얕은 교제예요. 자, 어디 가다가 이제 오늘 추석인데 추석 때 성묘를 가다가 목이 너무 말라서 마트를 들렸는데, 아, 마트에 딱 그거 하나 있는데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앞에 이렇게 불교 마크가 있는 거예요. 물 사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런 것이 얕은 교제예요. 근데 이것도 안 해야 한다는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하라고요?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해요. 지구를 떠나라. 바울이 진짜 한 말이에요, 그게. 지구라는 말은 안 했지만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지니라. 이걸 현대어로 하면 지구를 떠나라는 거죠. 너 혼자 가서 달나라 가서 예수 믿어, 그 말이에요. 그건 불가능한 거다. 근데 깊은 교제는 뭐예요? 깊은 교제는 사돈을 한다든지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교제 문제에 있어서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와 교제하느냐가 나에게는 영향을 안 미칠 수 있어요. 아, 나는 믿음이 있어서 아, 괜찮아. 맞아요. 나는 괜찮아. 근데 내 아들, 내 딸, 내 손자 때에 가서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이 여호사밧. 그래서 여호사밧의 잘못된 교제가 자식 때에 나타나고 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유다나 여호사밧의 가문을 멸망시키지 않은 이유가 뭐냐? 여호사밧이 이뻐서가 아니다. 그럼 무엇 때문이다? 십구 절 여호와께서 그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를 멸하지, 멸하기를 즐겨하지 않았다. 왜? 다윗에게 그와 그 자손에게, 즉 다윗과 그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이 말은 사도 어, 저 사무엘하 칠 장에 나오는 내가 너희 집을 영원히 세워주고 너의 뭐 자손에게 어쩌고 하면서 왕위와 왕권과 그 집과, 물론 그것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돼요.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죠. 너의 가문에서 그 후손 중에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셔서 이 구약의 예언의 말씀을 다 성취하기까지는 어떤 형태로든지 네 가문과 너의 집을 지켜주겠다 그 말. 그래서 멸하지 않은 것이지 여호사밧이 이뻐서는 아니다 하는 이야기예요. 네가 이뻐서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후에도 이런 표현은 구약에 종종 나와요. 결국은 하나님이 다윗 때문에 유다를 지켜주신 것이 끝까지. 아니 망했잖아요. 아니 망했어도 북왕국은 완전히 망했지만 남왕국은 돌아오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다윗에게 한 약속 때문이라고. 그래서 다윗 언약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이 다윗 언약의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고요. 그러니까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복받고 있는 거죠. 나를 생각해서는 이런 복을 받을 수가 없는 존재들인데 이제 그런 거고 비슷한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잘못된 교제의 결과 이십 절 이하를 보면, 이십 절로 이십구 절을 보면 일단 이십 절서부터 이십사 절에 이제 유다 나라가 쇠퇴해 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이런 거예요. 여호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고로. 에돔이 다윗 이후로 유다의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 이제 유다가 쇠퇴해진 거예요. 여호사밧까지는 괜찮았는데 그 아들 때에 와가지고 아주 국력이 쇠퇴해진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유다의 통치를 벗어나게 되어지는, 그래서 여호람이 뭐 군사를 일으키고 가서 어 그 에돔 사람과 그 병거와 장관을 쳤고 뭐 이런 이제 전쟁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어 그리고는 이십이 절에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여. 오늘까지라는 것은 이 열왕기를 쓸 때까지를 말하는 거죠. 그때 립나도 배반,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이제 배반을 하는 거예요. 유다가 약해졌다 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는 여호람에 대한 이야기는 별것이 없어요. 그렇게 악을 행했고 어, 그 수하에 있던 나라들이 배반을 하고 독립을 해버렸고 유다의 남은 사적은 뭐 이렇게 됐고 여호람이 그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됐다. 근데 이 아하시야가 누구라고요? 이 아합과 이세벨의 아들 아하시야의 이름하고 똑같다. 자, 이렇게 되어졌어요. 그러니까 유다의 쇠퇴의 원인이 뭐냐? 결국은 유다 쇠퇴의 원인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따라서 가는 유다 왕들의 이 불신앙의 모습, 이것이 쇠퇴의 원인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이것이 쇠퇴의 원인이다 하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 교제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나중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이십오 절서부터 이십구 절을 보면 북왕국에서도 문제가 생겨요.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이 제십이 년에 유다 왕 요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됐어요. 예, 남북을 이렇게 비교를 한 겁니다. 어, 그리고는 그 이십육 절을 보면 그 어머니가 아달랴라 그래요. 그 어머니가 누구예요? 어머니가 바로 여호사밧의 며느리예요. 그러니까 아하시야는 그들의 아들인 거죠. 이 며느리의 아들 여호사밧의 손자. 그러니까 그 아버지 요람과 아달랴라고 하는 아합의 딸, 아합의 딸 사실은 이제 이세벨의 딸이라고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고대 왕들은 처첩을 열어두어요. 그러니까 누구의 아들, 누구의 딸 이렇게도 맞는 것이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면은 여러 왕 처첩들 중에 이세벨의 아들, 이세벨의 딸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더 정확하겠죠. 근데 이 아달랴는 누구냐? 이세벨의 딸은 아달랴는 여기서 이래요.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더라. 오므리는 누구예요? 오므리는 아합의 아버지예요. 그래서 아합의 가문을 다른 말로는 오므리 왕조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 오므리 왕조의 그 태생이라는 것을 일부러 지금 강조함으로써 이제 오므리 왕조가 멸망할 때가 가까웠다 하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죠. 그 오므리 왕조를 누가 멸망시키느냐? 엘리야가 안수를 해서 세워놓은 예후에 의해서 멸망을 해요. 그래서 예후 왕조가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어, 열왕기 상하에 처음 시작할 때라면 이런 설명을 더 자세하게 했을 텐데 이제 중간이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남왕국은 왕이 죽어도 계속해서 다윗의 자손으로 가요. 왜냐하면 열두 지파 중에 베냐민과 유다 두 지파로만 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다윗의 후손 아니면은 왕 할 사람도 없겠죠. 그래서 다윗의 후손으로 가요. 근데 다윗의 후손으로 가는 중에 딱 한 번 다윗의 후손하고 무관한 왕이 하나가 세워지는데 그게 아달랴예요. 아달랴가 여잔데 여왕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는 그때 가서 하겠습니다. 근데 북왕국은 열 지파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놈 저놈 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할 때마다 어, 왕을 죽이고, 즉 말하자면 쿠데타를 일으키는 거죠. 쿠데타를 일으키고 자기 왕조를 세워. 그래서 북왕, 남왕국은 왕조가 하나로 내려가는데 북왕국은 계속 왕조가 바뀌는 겁니다. 이거를 역성혁명이라고 부르는 거죠. 역성, 성을 바꾸는 혁명. 그러니까 이씨 조선, 그것이 바뀌어가지고 일제가 되고, 일제가 바뀌어가지고 이승만이 대통령이 됐을 때 우리나라는 이제 민주주의를 전혀 모르던 나라라 이승만을 대통령이라고 불러놓고 마음속으로는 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그때 사진이나 영상을 보면 국민들이 이승만 대통령이 지나가면은 땅에 엎드려서 절을 했어. 왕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거기다가 이씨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의 잣대로 이승만을 보면은 안 되는 겁니다. 그 당시에 국민의 수준이 그랬단 말이죠. 그러다가 이승만이 뭐, 뭐, 뭐 이렇게 그 쫓겨나고 계속 이제 왕들이, 그러니까 왕이란다, <laughs> 대통령들이 성이 바뀌잖아요. 민주시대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고대 같으면 그렇게 하지 않고 성이 바뀌면은 그 성씨가 계속 통치를 하는 거잖아요. 고려시대는 왕씨고 그렇게. 그래서 이 북왕국 이스라엘은 이렇게 왕조가 바뀌면서 역성혁명으로 그 바뀐 왕조가 뭐 한 삼 대 사 대쯤 통치를 하면 또 혁명이 또 일어나. 그래서 왕조가 또 바뀌고 또 바뀌고 해가지고 나라가 완전 멸망할 때까지 계속 쿠데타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때 쿠데타의 주역은 바로 예후였다 하는 거예요. 그럼 예후가 어떻게 쿠데타를 일으키느냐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달랴라 오므리의 손녀라 한 다음에 이십칠 절, 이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 집과 같이 여호와 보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 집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북왕국 이야기하다가 남왕국 왕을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사위가 됐으니까 자기 처갓집, 처갓집 말뚝 보고 저러는 거죠 지금. 그래서 처갓집에 하는 것이 다 좋아. 그래서 신앙조차도 바꿔버렸어. 아합의 집에 그 악을 그대로 본받은 거예요. 그래서 교제가 중요하다. 깊은 교제. 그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팔 구절은 어떤 이야기냐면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아람왕 하사엘과 더불어서 싸웠다. 그러니까 전쟁도 함께 한 거죠. 도와준 거예요. 사돈집이니까. 그러다가 요람이 부상을 입었어요. 부상을 치료하려 하는데 남왕국 아하시야가 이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기 위하여 방문을 하는 겁니다. 병문안, 요즘으로 말하면 병원 심방을 간 거죠. 사돈이니까 당연한 거예요. 외갓집이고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인데 이렇게 병문안 갔을 때 반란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반란이 일어나니까 뭐 반란 일어나서 막 전쟁을 하는데 뭐 이놈 저놈 딴짓 거 없이 그냥 다 죽인 거죠. 그때 아하시야, 남왕국 아하시야도 함께 죽어요. 그게 이제 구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내일 말씀에. 그래서 내일 말씀을 보면 이제 내일 또 그 이야기를 해야 되겠지만 구 장 일 절로 구 절은 예후에게 기름 붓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십일 절로 십육 절을 보면 예후의 반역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그때 하필 아람왕 하사엘과 전쟁으로 부상 치료를 한 이 요람을 방문왔던 아하시야도 함께 죽어요. 함께 죽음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면 아달랴가, 오므리의 손자 아달랴가 여왕이 되는, 여왕이 되는 과정 속에서 어마어마한 악을 저지르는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누구와 깊은 교제를 할 것인가. 이 깊은 교제의 제일 원칙은 신앙의 문제입니다. 신앙이 같아야 한다라는 것을. 근데 현대에 오면은요, 신앙이 같다 정도가 아니라, 자, 같은 기독교인이에요. 같은 개신교야. 가톨릭이 아니에요. 그런데 사귀면서 보니까 뭔가 답답해. 서로 안 통해. 신앙은 같은데 신앙관이 틀린 거예요.
여러분, 같은 기독교인인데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 가끔 있죠. 가끔이 아니라 많아요. 그러면 이제 또 속이 터지는 겁니다. 그래도 어쨌든 간에 같은 기독교인이어야 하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은혜와 구원을 아는 사람이어야 한다 하는 것을 대전제로 하는 겁니다. 자, 그런 교제의 문제와 그래도 하나님께서 유다를 멸망시키지 않은 것은 다윗의 언약 때문이었다. 그 다윗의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대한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역사 때문에 오늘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추석 연휴 계속되면서 여러분의 가정이 예수 안에서 늘 평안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 좋은 여호사밧이 악한 왕이며 바알 숭배자인 아합과 깊은 교제 가운데 사돈을 맺고 이제는 그 가정의 아들, 딸들과 손자 때에서 정말 엄청난 죄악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교제를 살펴보게 하시고 우리가 깊은 교제 가운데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그렇게 깊은 교제를 할 수 없는 대상은 누구인지에 대해서 분별력 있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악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하는 것은 다윗의 언약의 성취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제 예수 안에서 우리의 삶이 바른 길을 걸어가도록 주께서 늘 지켜주시옵고 이 믿음의 삶과 교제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